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밤도.
열왕기하 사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일 절 찾으신 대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엘리사가 다시 길갈에 이르리니 그 땅에 흉년이 들었는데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큰 솥을 걸고 선지자의 제자들을 위하여 국을 끓이라 하매 한 사람이 채소를 캐러 들에 나가 들 포도 덩굴을 만나 그것에서 들 호박을 따서 옷자락에 채워 가지고 돌아와 썰어 국 끓이는 솥에 넣되 그들은 무엇인지 알지 못한지라. 이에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였더니 무리가 국을 먹다가 그들이 외쳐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솥에 죽음의 독이 있나이다 하고 능히 먹지 못하는지라. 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가루를 가져오라 하여 솥에 던지고 이르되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하매 이에 솥 가운데 독이 없어지니라. 아멘. 우리가 엘리사 기적을 보면서 참 신기한 일도 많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오늘 국솥에 죽음의 독이 있는데 이것을 제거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때가 언제냐 하면 성경에 이렇게 삼십팔 절에 이야기합니다. 엘리사가 다시 길갈에 이르니. 그러면 왜 다시 길갈로 돌아왔느냐? 원래는 길갈에서 여리고에서 왔다가 요단강에서 또 기적을 일으키고 다시 길갈로 돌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 개 지역에 뭐가 있느냐 하면 지금으로 말하면 신학교가 있는 거예요. 옛날에 말하면 성경학교가 있었고 지금은 신학교가 있는데 이 신학교의 학생의 숫자가 한 지역마다 한 오십 명씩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다는 거예요. 인원이. 인원이 많은 인원이 모여서 있는데 그 때가 언제냐 하면 삼십팔 절에 그 땅에 풍년이 들었는데 그랬어요? 흉년이 들었는데. 그러니까 흉년이 들었다고 하는 것은 먹을 것이 없고 기근이 너무 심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생도 오십 명이 매일매일 먹고 자고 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없다는 말이에요. 흉년이 들었는데 이 흉년이 들었을 때 선지자 제자들이 선생님 앞에 쫄록이 이렇게 앉아 있는 거예요. 참, 전기줄에 참새가 앉아 있듯이 한 오십여 명이 딱 앉아 있는데 선생님이 엘리사 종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큰 솥을 걸고 <laughs> 그리고 선지자 제자들을 위해서 국을 끓이라. 여러분, 국을 끓이려면 뭐 국 건더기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물만 끓일 수도 없고. 제가 이 본문을 이렇게 보다가 우리나라에도 참 이런 일이 많았어요. 옛날에 우리 저도 어려웠을 때 엄마가 이 동네 사람들 보는 먹는 거는 못 먹고 동네 사람들에게 이, 이 아침 밥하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밥하는 거.
그럼 이제 우리가 이 들에 갔다가 들어오면 그냥 솥에 물만 끓이는 거예요. 물만 끓이면 이 연기가 굴뚝을 향해서 동네방네 다 보잖아요. 그러면 아, 저 집은 아침 먹는구나 <laughs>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 막상 오면 아무것도 없어. 그냥 물만 폴폴 끓이는 거예요. 밥은 너, 밥은 너 찾아 먹자 <laughs> 그러면서 진짜 밥이 없어. 옛날에는 보리쌀 그거 이렇게 이, 말라가지고 먹고 있는 그게 진짜 보리쌀도 귀한 거예요. 그때는 밀가루도 귀했고. 그래서 집에서 이렇게 뭐 연기만 내는 거예요. 연기만 내고. 어, 뭐 우리 시대는 좀 그랬는데 우리 다음 세대에 좀 그런 게 없었으면 좋겠어요, 실제적으로. 자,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런 환경이에요. 그 손양원 목사님의 있었던 그 옛날, 옛날도 아니고 몇 년 전에 한번 손양원 목사님 있었던 그 기념교회 있는데 한번 우리 성도들이 같이 갔어요. 같이 갔는데 거기에 뭐가 있느냐 하니까 큰 독이 하나 있더라고요. 독. 그 처음에는 이 뭐 이 주차장도 아니고 그렇다 해서 구석도 아니고 사람들이 지나가는데 이렇게 큰 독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 처음에는 아무것도 몰랐어요. 근데 나중에 그 안내하는 가이드하는 그 장로님이 그런 설명을 하는 거예요. 한때 어려울 때 요양원에서 아이들을 기르고 뭐 이 밥은 먹기는 먹어야 되는데 쌀에 독에 쌀은 없고 그래서 사모님이 생각하다가 말고 큰 독을 하나 그냥 마당에 이렇게 턱 갖다 놨대요. 그걸 갖다 놓으니까 동네방네 사는, 사는, 다니는 사람들이 너도 나도 한 대박씩 두 대박씩 이제 갖다 밤에 갖다 붓는 거예요. 그래서 새벽에 일어나 보니까 이 독에 쌀이 가득 찬 거예요. 아, 이게 제가 이, 이 말씀을 보니까 옛날 그때 그 생각이 나고 손양원 목사님 그 현장에 갔을 때 그 얘기 들었을 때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진짜 흉년이 들고 어려울 때는 여러분 쌀이 뭐예요? 보리쌀이 뭐예요? 밀가루도 없어가지고 힘들잖아요. 자, 옛날은 또 그렇고 지금 우리 시대 때에도 막 너무 힘들어할 때가 많아요. 꼭 먹을 것만 아니고 돈에 대한 쪼달림, 경제적인 어려움 이런 일이 있을 때 뭐 누가 좀 도와주길 기다리고 있는데 모든 환경은 그렇지 못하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래서 선지자가 제자를 보고 큰 솥을 걸어라. 자, 걸기는 걸어놓고 물만 끓인다고 해서 먹을 게 생깁니까? 그래서 자, 성경에 한번 한 사람이 삼십구 절에 채소를 캐러 들에 나가. 여기에 채소라고 하는 이 단어가 그냥 우리로 말하면 뭐 먹을 채소 이런 것도 되고 또 어떤 성경에는 약초도 있고 이 또 이 번역하는 사람들마다 조금씩 달라요. 뭐 어떻든 채소를 캐려고 들에 나갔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발견했는 게 있는데 들 포도 덩굴을 만났어요.
그 들포도 덩굴이 뭐냐 하니까 들호박이라. 들호박. 들호박을 따가지고 옷자락에 가득 담고 돌아와서 도마에 놓고 뚱뚱뚱뚱뚱뚱 썰어서 끓이는 물솥에 딱 집어넣었어. 그리고 이 사람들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그냥 집어넣은 거예요. <clears throat> 제가 이 들호박이 도대체 뭐냐 이걸 이제 찾아보니까 옛날에 그 소돔 고모라 성에서 나오는 소돔의 사과라, 사과. 이거는 이 맹독이 들어있는 누군가가 먹으면 즉사하는 것은 아니지만 먹고 죽은 사람들이 많고, 우리로 말하면 옛날 호박이 긴 호박 같이 생겨져 있는 이런 호박이 그 들판에 나오는 참외, 우리 지금 오사에 나오는 참외에서 나오는 이런 같이 생겨져 있는 그 들호박 덩구리를 발견을 하고 옷자락에 가득 담아가지고 기분 좋은 마음으로 가지고 와서 씻어내고 도마에 넣고 썰어서 국솥에 집어넣은 거예요. 자, 집어넣었는데 사십 절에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벌벌 끓었겠죠. 그래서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였더니 한 사람 먹고 두 사람 먹고 이제 좀 빨리 먹는 사람은 <laughs> 아마 먹다가 토해내겠지요. 근데 천천히 먹는 사람은 그걸 몰랐을 것이고 빨리 먹는 사람은 주어 먹게 하였더니 무리가 국을 먹다가 그들이 외쳤습니다. 뭐라고? 하나님의 사람이여, 솥에 뭐가 있다? 죽음의 독이 가득합니다. 능히 먹지 못하고 다 뱉어내고, 어쩌면 똘똘 굽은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위가 좋지 않은 사람은 힘들었을 것이고 다 각자 나름대로 퍼서 먹다가 이런 사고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엘리사가 그 얘기를 듣고 얼른 일어나서 가루, 이 가루는 뭔지 모릅니다. 어쨌든 무슨 가루를 가져다가 국솥에 던져버렸어요. 그리고 퍼다가 사람들 제자들에게 주어 먹게 했습니다. 근데 먹었더니 속 가운데 독이 없어져 버렸어. 그래 우리가 이 가만히 보니까 이 죽음의 독에 사람들이 처음에는 완전히 독을 먹었는데 아무것도 아닌 가루, 가루를 집어넣어서 퍼다가 먹었는데 이게 아무 탈이 없이 잘 먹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요사이 같으면 여러분 이런 말을 하면 잘 먹혀 들어가겠습니까? 이해가 안 된다 그러겠죠. 그런데 여러분, 이게 성경은 사실적인 역사예요. 그냥 막 뻥치고 아이고 진짜 그 참 멋있네 뭐 재밌게 쓰려고 이래 한 것도 아니고, 따라해보자. 성경은 역사적입니다. 예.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던 이 말씀이 뭐냐? 자, 이들에게는 국 솥에 끓이기는 끓였는데 어떻든 먹다가 보니까 독을 먹은 거예요. 여러분, 이런 독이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많이 있습니다. 꼭 여기서 나오는 들 호박에만 있는 게 아니라 오늘날 우리들도 이런 독을 먹고 살아요. 첫째는 환경의 오염의 독을 먹고, 요새 중국에서 날아오는 먼지 그 뭐요? 뭐 미세먼지도 먹고, 이런 독들이 우리가 얼마나 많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뭐요? 금방 솥에서 먹음으로써 금방 발견을 해서 와, 솥 안에 독이 있다라고 뱉어내고 똘똘 굽고 그래서 끝이 났지만, 지금 우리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환경의 오염이 오고 미세먼지 마시고 막 이런 무리들이 형편없이 우리에게 찾아와서 우리는 서서히 죽어가고 있어요. 여기는 그래 순식간에 팍 나와서 뭐 해결하지만은 우리는 여러분 이런 환경적인 부분들이 우리에게 엄청나게 어려움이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데, 이런 변화가 뭐냐? 독이 변해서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것으로 변해버려서. 그런데 성경에 거기는 뭘 가지고 변화시켰느냐? 가루를 가지고 변화시켰다 그랬어요. 여러분, 변화의 주체는 엘리사도 아니고 가루도 아니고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입니다. 우리 이 사실을 내 마음에 간직해야 합니다. 이 출애굽기 십오 장에도 보니까 마라의 쓴물이 나오잖아요. 마라의 쓴물이 제일 먼저 초병의 사람들이 와서 막 저벅저벅 걸어가다가 삼 일 동안 걸어가는데 너무너무 목마른 거예요. 그래서 물이 없는가 싶어서 두리로 살피다 보니까 물을 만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초병들이 가서 막 물을 퍽퍽 먹고 마셨는데 갑자기 막 배가 아파. 막 똘똘 내고 울어. 그런데도 뒤에 온 사람들은 왜 그런지도 모르고 뒤에 온 사람은 또 그 물을 또 먹은 거예요. 한참 먹다가 보니까 아이고 그만 거의 다 먹고 똘똘 내고 굽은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뒤에 따라오던 모세가 왜 이럴까? 하나님, 이들이 이 물을 먹고 마셨는데 갑자기 이렇게 내 똘똘 굴고 난립니다. 그랬더니 모세야, 옆에 있는 나무 가지를 꺾어다가 그 물에 던져라. 그럼 모세는 그냥 하나님이 시킨 대로 말씀대로 그냥 했어요. 했는데 그 쓴물이 무엇으로 변했습니까? 단물로 변해버렸어요. 오늘 여기 독이 가루를 던졌더니 성경에 보니까 먹을 수 있는 음식으로 변해버렸어요.
여러분, 변한다는 건 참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오늘 이 저녁에 하나님의 기적을 보여주셨을 때 똑같은 뭐 소금을 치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오늘은 가루를 넣었는데 이 하나님의 말씀이 곧 하나님의 권능으로 나타나고 무슨 독이 있더라도 변화를 받아 깨끗한 음식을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건 구약 시대만 이런 게 아니고 우리 신약 시대 때에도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셨어요. 이런 마가복음 한번 찾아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clears throat> 자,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자, 한번 읽어봅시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니라 하시더라. 할렐루야. 우리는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이 말씀에 은혜 받는 그 환경, 은혜 받는 시간, 은혜 받는 모습이 뭐냐? 내가 지금 무슨 독을 마시고 있다라고 생각되어졌을 때 이 말씀이 여러분 생각이 나면 이거는 말씀의 은혜를 받는 거예요. 저도 <clears throat> 우리 성도 한 분이 부부싸움을 신나게 했어요. 그래서 살기 싫다고. 그래서 뭐 남편은 무던하게 그냥 있는데 속이 좁은 아내가 그만 흑한애가 가지고 뭘 마시겠어요? 농약을 마셔. 아예 마셨으면 끝내야지. 그렇잖아요. 끝내야 되는데 그 성격 그거 좀 못 참아가지고 농약을 먹고 나시니까 이 농약 먹었던 여기부터 이제 타가 들어가는 목줄이, 아, 내가 심방을 가보니까 병원 가보니까 막 난리 났어. 진짜 새카맣게 타더라고. 야, 참. 목사가요, 그때는 진짜 해줄 것도 아무것도 없어요. 요 사이 우리 환자도 가끔 생기고 암 환자도 생기고 목사가 진짜 해줄 건 아무것도 없어요. 가서 한다는 게 이 말씀이 생각납니다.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이게 이제 제 마음에 말씀이 왔어요. 그래서 뭐 왜 싸웠느냐, <laughs> 왜 농약을 마셨나 그 말 필요 없고, 자, 기도합시다. 성경은 거짓말 안 한다. 그래, 요 말씀을 믿으라고. 그래, 요 말씀을 세 번, 나도 그랬어요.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따라하세요. 그러니까 막 소금 타고 올려도 그래 해. 그래 하고는 됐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당신 마음속에 이루어졌으니까 나을 거예요.
그래도 사람의 생각은 여러분 기도를 하고 응답받았으면 딱 떠나가야 되잖아요. 이게 우리, 우리 생각에. 그런데 그게 아니야. 또 돌아서서 다 나았나 싶어 또 돌아가 보면 또 병에 또 누워있어. 그래서 삼 일쯤 지나니까요, 이 사람의 몸에, 오늘 내 낮에 말씀드렸지만은 이 몸에 생기가 도는 거예요. 자생력도 생기고 우리 몸에 새롭게 하는 세포들이 이렇게 쫙 살아나는 거예요. 이렇게. 와, 너무 신기한. 내가 봐도 신기해. 그걸 딱 살아나더만은 한 사 일, 오 일쯤 되니까 요 놈이 이 새카만 게 도망가 버리고 새살이 싹 살아나는 거예요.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와, 여러분 그 실감이 나게. 저는 나만 그런 게 아니고 나만 이 말씀에 은혜 받았다라고 생각하고 기도 응답을 생각했는데, 조영기 목사님이 큰아들이 국민학교 때 아이들이 놀 때 와 이렇게 뭐 던지면 뭐 탁 붙고 뭐 이런 거 뭐 있잖아요. 아이들 노는 거 뭐 만지면 쪼글쪼글 뭐 이, 이 보드라운 거 같은 거 탁 던지는데 이걸 이제 먹고 애가 갑자기 막 넘어진 거예요. 그래서 동네방네 사람들이 그거 먹고 막 넘어졌다 그랬는데 그 알고 보니까 거기에 뭐 이상한 이물질이 붙어가지고 여기 몸속으로 들어가서 아이가 막 또글또글 내고 그걸 막 죽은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가니까 안 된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뭐 성도들이 그때만 해도 이십만 명 됐나? 아, 막 비상이 걸린 거예요. 우리 아들이 이렇게 돼서 기도하자. 그래서 저녁에 막 기도하고 있는데 아무리 기도해도 아이는 일어나진 않고 이제 응급실에 가서 죽어 있는데, 그래서 다 낫고 난 다음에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했어요. 내가 지옥 천당 문 앞에 턱 가가 있는데 교인들이 얼마나 기도를 하는지 천당에 못 들어가게 한다는 거예요. 얼마나 많이 기도하는지. 순교, 순복음교회 교인들이 목사님부터 막 그렇게 막 웃통 벗어놓고 막 땀 흘리고 기도하는데 천당에 들어가려고 그러면 못하게 하고 들어가려고 못하게 하고. 그래서 자기가 그 간증을 하고 있는데 교회에서 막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 그거예요. 그래서 이 목사님 또 이걸 가지고 기도했어요. 자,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했다. 성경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우린 이 말을 가지고 믿고 하자. 그래서 정말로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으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어 나으니라, 나으니라, 나으니라. 어, 열심히 기도하고 석 달 동안 기도했더니 이 아이가 삼 일 만에 깨어났어요. 그리고는 이제 석 달이 지나고 학교에 갔어. 야, 네 죽었다 가더만 살아났네. <laughs> 그래. 그래서 내가 그 이야기 듣고, 아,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은 빈틈이 없다. 하나님의 말씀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은데 나에게 어려움이 있고 힘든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딱 왔을 때 이건 응답이다. 여러분들 무슨 일이 생기든 큰 일이 생기든 작은 일이 생기든 무슨 일을 하다가도 말씀이 갑자기 나한테 탁 떠오른다면 그 말씀을 믿고 기도하는 거야.
아무리 큰 솥에 독이 가득해도 아, 하나님의 사람이여 독 안에 죽음의 독이 가득합니다 라고 했을 때 얼마나 당황했겠어요. 선지자의 입장에서 보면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자기 머릿 생각이 뭐예요? 뭐라도 던지면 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루라고 했지만은 예를 들어서 돌멩이라도 던져도 되고요. 그때는 하나님이 던지라고 해서 뭔가 뭐라도 던지는 거예요. 여기 뭐 어떤 사람 뭐 밀가루로 말하고 뭐 소금도 말하고 그런 게 아니라 무슨 가루라. 그러니까 그 상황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이 엘리사를 통해서 뭔가 던졌을 때 어떤 것이라도 효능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돌멩이가 그렇든 가루가 효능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입으로 주셨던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이게 얼마나 위대하다는 사실. 자, 오늘 독을 제거해야 되는 것에 대한 첫 번째 이야기가 나왔고, 그 다음 두 번째 얘기가 또 나와요. 자, 사십이 절. 자, 사십이 절 봅니다. 한 사람이 바알 살리사에서부터 와서 처음 만든 떡 곧 보리떡 이십 개와 또 자루에 담은 채소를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린지라. 여기에 한 사람이 어디서 왔느냐 하면 이 길갈에서 농사 짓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의 뜻을 가만히 제가 찾아보니까 바알을 섬기고 있는 아주 유명한 사람이에요. 유명한 사람인데 실리사 이름까지 나와서 실리사. 그런데 이 실리사라고 하는 사람은 뭘 하느냐면 농사도 짓고 채소 농사 짓고 이런 거 짓는데 그 다음 뭐도 하나가 목축, 그 소, 소 목축도 같이 겸해서 농사도 짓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자기 집에서 보리떡을 만들어서 스무 개를 만들고 자루에 채소를 담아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렸어요. 여러분, 바알을 섬기는 사람들도 자기들이 갖고 있는 제사장이 있어요. 바알의 제사장. 이 사람들은 제사장 앞에 가서 자기의 물건을 우리가 십일조 드리듯이 십일조 드려요. 그리고 처음 열매도 드리고 처음 올라간 거 다 갖다 드려요. 옛날에 우리도 그랬잖아요. 돈 드리기 전에 뭐요? 막 쌀도 갖다 주고 뭐 고추도 갖다 바치고 막 이렇게 십일조 역할을 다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랬지만은 지금은 우리는 옛날에는 그랬지만 지금은 그런 환경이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이 사람도 살리사라고 하는 이 사람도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만들어서 선생님에게 가지고 왔어요. 그런데 이때 사람들이 몇 명이나 되냐 하면 여러분 사십삼 절에 보면요. 사환이 이르되 내가 어찌 이것을 몇 명? 백 명에게 주겠습니까? 자, 떡은 몇 개를 만들어 왔어요? 스무 개를 만들어 오고 채소를 자루에 담아서 왔는데 모여있는 사람은 몇 명이요? 백 명이요. 그러니까 남겠어요? 모자라겠어요? 모자라요.
모자라니까 뭐라고 했느냐 하니까 사십이 절 끝에 보니까 그가 이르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해라. 이거 선생님이 스무 개를 가지고 오는 이 사람에게 시켜서 무리에게 나눠줘라. 나눠주면 여러분 뭐 반을 나누든 아니면 스무 개를 오 등분을 해서 백 명을 주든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나눠주라. 우리로 말하면 먹을 것도 없어. 보리떡은요, 우리 손바닥보다 작아요. 손바닥보다 작아요. 요 작은 보리떡을 오 등분을 나눠가지고 <laughs> 주라. 그러면 진짜 배 부른 것도 없어요. 자, 백 명에게 나눠주라 하니까 엘리사 선생님이 또 이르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아이고 선생님, 이거 너무 적어서 나눠봐야 진짜 되지도 못합니다. 그런데도 선생님 뭐라고 하니까 무리에게 주어서 먹게 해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이 먹고 남음이라 하시더라. 선지자가 뭐라 했냐? 야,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된다. 따라해봅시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됩니다. 할렐루야. 이 말이 곧 능력의 말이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스무 개를 가지고 백 명을 먹인다. 이건 말로도 할 수 없어. 그런데 구약시대 때 나오는 이 사건이 예수님의 사건 가운데 오병이어의 사건도 있잖아요. 오병이어의 지극히 작은 멸치 같은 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 가지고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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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는데 오천 명을 먹었잖아요. 그걸 다 거두라고 했는데 거두었더니 열두 바구니가 됐어. 여러분, 하나님의 기적의 모습은 구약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신약에도 똑같은 역사적인 흐름이 비슷하게 나와요. 자, 숫자와 인원에 따라서는 다를 수는 있지만 그 형식은 거의 다 비슷해요. 하나님의 능력은 그러면 구약에도 신약에도 같을까 다를까? 같다. 하나님은 구약이나 신약이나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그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크냐? 우리는 이 말씀을 가지고 한번 정말로 하나님이, 그러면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이면 하나님이라고 할 수 있겠느냐 우리가. 자, 그러면 목사가 여러분 앞에 설교를 했어. 목사의 말이 아니고 여러분 무엇을 듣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 말씀을 듣는데 이 말씀이 내한테 왔다가 <laughs> 나갔다가 왔다가 나갔다가 은혜 되면 내 안에 들어와서 기쁘고, 은혜가 안 되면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 그러고, 은혜가 되면 아멘 하고, 은혜가 안 되면 저 멀리 가고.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냐? 아니다. 오늘 다시 한번 보세요. 엘리사는 또 무리에게 이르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이 먹고 남으리라. 선지자가 입으로 통해서 나온 말이 뭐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도 이 말에 힘을 얻어야 돼. 그러면 진짜 <laughs> 그 말씀이 있느냐? 요한복음 일 장.
자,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자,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한번 읽어봅시다. 태초에 하나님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뭐다? 하나님이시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입에서, 선지자 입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이 전해주시는 하나님이다. 여러분, 신약시대 때에도 요한이 태초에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이 말씀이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응답의 사인으로 믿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말씀으로 우리에게 찾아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져 가는 것처럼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를 받고 살아갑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으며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셨네.